러바오는 이천십이 년에 중국의 성둥성 성둥야생동물원에서 태어난 수컷 판다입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삼월에 중국 정부의 선물로 한국에 왔습니다. 그래서 러바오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러바오는 기쁨을 주는 보물이라는 뜻입니다. 러바오의 짝인 암컷 아이바오도 함께 한국에 왔습니다. 아이바오는 사랑스러운 보물이라는 뜻입니다. 러바오와 아이바오는 한국에서 에버랜드의 판다월드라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초호화 펜트하우스를 살고 있으며 매일 신선한 대나무와 영양식을 먹고 나무를 오르고 놀이기구를 즐기고 사육사들과 놀고 있습니다. 러바오는 장난스럽고 호기심 많은 성격으로 사람들에게 애교를 부리고 새로운 것에 관심을 보입니다. 러바오는 오른손잡이이며 눈이 오면 눈밭에서 신나게 뛰어놉니다. 러바오와 아이바오는 한국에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천이십 년에 자연번식을 통해 푸바오라는 새끼 판다를 낳았습니다. 푸바오는 한국에서 태어난 최초의 판다이며 용인 푸시라고도 불립니다. 푸바오는 러바오와 아이바오의 유전자를 잘 닮았으며 러바오처럼 장난스럽고 호기심 많은 성격입니다. 푸바오는 러바오와 아이바오의 사랑의 결실이며 한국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